안녕하십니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밤 예수사랑교회 하수동 목사입니다. 오늘은 2025년 1월 20일 월요일입니다. 2025년 들어와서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밤 노숙자 섬김 봉사는 오늘이 첫 시간인 것 같습니다. 2025년부터는 우리가 2018년부터 해왔던 노숙자 섬김 봉사를 매주 화요일 날 했습니다. 그런데 2025년부터는 이제 처음 화요일에서 월요일로 변경을 했습니다. 그래서 2025년부터는 화요일 하던 노숙자 섬김 봉사를 이제 월요일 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2025년 올 한 해도 노숙자 섬김 사역을 도와주시는 늘사랑교회 회원님, 그리고 예수제자회 회원님, 그리고 엄으로 양으로 도와주시는 후원자님께 거듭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올 한 해도 여러분의 후원과 여러분의 기도로 우리 노숙자 섬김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밤을 실천하고자 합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이번에 톨스토이 단편선에서 봤던 내용을 잠시 말씀드릴까 싶습니다. 단편소설의 내용은 아주 인색한 부자가 있었답니다. 그래서 그 주위에 가난한 농부들이 이렇게 하다가 가뭄이 들어서 이 인색한 부자한테 도움을 요청을 하러 갔더만 이 인색한 부자 부부가 이분들을 도와주기는 도와주는데 뭘 도와주냐면 사람이 먹기도 힘든 거의 썩어가는 마늘을 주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가물어서 이 마을 주민들이 어쩔 수 없이 그 좀 썩어가는 그 마늘을 받아서 그렇게 먹었답니다. 그런데 이 조금 인색했던 이 부부가 이제 죽고 톨스토이가 말하는 그 소설에 이분들이 천국에 올라가려면 어느 밧줄을 잡고 올라가야 되는데 이분한테 내려온 밧줄은 이분들이 마을 농부들한테 그렇게 주었던 썩은 마늘 줄기를 내려다 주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부가 그 줄기를 잡고 올라가려니까 그게 썩은 마늘 줄기다 보니까 올라가지도 못하고 조금만 있으니까 뚝뚝 끊기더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그 소설의 주요 내용을 간단하게 얘기하면, 그렇게 해서 결국은 그 인색한 부자가 그 천국에 못 올라갔다는 얘기인데, 그 내용의 주제는 이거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가 베푸는 것은 허공에 또는 공중에 사라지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부메랑처럼 우리에게 돌아온다는 교훈을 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우리 주위에 있는 사회적 약자에게 이렇게 여러분들이 참 선한 마음으로 순수한 마음으로 그렇게 도울 때는 분명히 하나님은 그 자를 축복하고 돕겠다고 성경에서는 아주 많은 군데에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우리가 비록 노숙자가 우리한테 갚을 수 없는 그분들한테 여러분들의 그 귀한 후원을 하면 하나님은 그것을 다 보고 계시고 여러분들의 그 순수한 사랑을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갚아줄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는 선행들은 설령 사람들이 보지 못하더라도 우리는 하나님만 보면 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가난한 자를 돕는 자에게는 결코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이 30배, 60배, 100배의 그 믿음의 축복을 준다니까 그 말씀 믿고 오늘도 이 세상은 더불어 살아가는 세상이니까 우리만 잘 먹고 잘 사는 것보다도 우리 주위에 힘들고 어렵고 눈물 흘리는 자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본 모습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오늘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제 주항동 노숙자 섬김센터 도착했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조금 말씀드릴 거는 제가 거듭 여러분한테 드리는 얘기가 뭐냐, 사람 살다 보면 실수 다 해요. 그리고 사람 평생 성공하고 사는 것도 아니고 실패와 성공을 반복을 한다는 거니까, 특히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이 조금 사회적으로 좀 실패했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하거나 포기하시면 안 돼요. 살다 보면 사계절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잖아요. 우리 살기 좋은 봄, 여름, 가을도 있지만 겨울이라는 혹독한 겨울도 있거든요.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좋은 날이 있으면 반드시 나쁜 날도 있고, 산이 높으면 또 골짜기도 깊잖아요. 그래 여러분들이 이렇게 지금 힘든 생활을 하는 거는 재수가 없어가 아니라 살다 보면 다 어렵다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미국에 제일 공부 잘하는 천재가 대학을 졸업하면 딱 두 군데를 가요. 하나가 뉴욕에 있는 금융회사를 가고요. 그거보다 더 천재들이 가는 곳이 어디냐면 미국 나사 나사라는 그러니까 우주항공센터에 가요. 그 제일 천재들이. 근데 미국의 제일 천재들이 가는 곳이 나사인데, 나사에서 그 신입사원을 뽑을 때, 인재를 뽑을 때 어떤 기준으로 뽑냐면요. 좋은 대학 나오고 좋은 학벌, 좋은 학력을 좋은 사람 뽑는 게 아니라 이력서에 그 사람이 반드시 얼마나 큰 실패를 한가를 본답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 사람이 살아오면서 단 한 번도 큰 실패를 안 한 사람은 절대 나사에 우주비행사로 안 뽑는데요. 그 우주비행사에 뽑는 사람은 학력도 높지만 큰 실패를 한 사람을 나사 우주비행센터의 우주비행사로 뽑는데요. 왜 그러냐면 인생에 실패를 해본 사람들이 어려움을 닥치면 그걸 잘 극복할 수 있대요. 근데 평생에 한 번도 실패를 안 해본 사람은 어려움을 닥치면 어려움을 못 이겨낸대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제일 인재는 제일 공부를 잘한 사람이 인재가 아니라 실패를 했는데도 불구하고 실패를 극복하는 사람을 최고 높은 인재라고 보거든요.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드리는 말씀은 우리가 조금 힘들고 어려워서 노숙생활 한다고 해서 그게 실패한 인생이 아니에요. 오히려 여러분들이 이걸 극복해가지고 세상에 나가면 오히려 여러분들이 일반 실패 안 하고 성공한 사람보다도 여러분이 훨씬 더 인재라는 겁니다. 왜? 가부심정 호라비가 안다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아픔을 겪어본 사람이 진짜 아픈 사람을 잘 도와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추석 앞에 여러분한테 드린 말씀은 우리가 살다 보면 실수 없고 실패 없는 사람이 없거든요. 그것 때문에 너무 자책하거나 너무 자기 자신을 비관이나 그렇게 하지 마시고 마음을 가다듬고 언젠가는 다시 일어선다는 그런 용기와 각오를 가지면 언젠가는 여러분한테 다시 새로운 기회가 온다는 것을 꼭 믿기 바라겠습니다. 자, 기도 한번 할게요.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2025년도 어느덧 이제 1월 20일이 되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우리나라 최고의 명절인 설날이 돌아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지만 우리 노숙자분들 돌아갈 집이 없습니다. 그 마음을 잘 아시는 예수님, 이분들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하루속히 사회에 복귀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옵소서. 이분들이 의지하고 그리고 믿고 나아갈 곳은 오직 예수님밖에 없음을 고백하오니 예수님, 이분들의 숨은 그 뜻과 그들의 바라는 소원들을 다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도 새벽에는 너무 춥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분들 한 분 한 분마다 건강을 지켜주시고 추위를 막아주시고 무엇보다도 이 추운 겨울날 소망 잃지 않고 용기를 가질 수 있도록 예수님 이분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앞날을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있습니다.
자, 받아가세요. 예, 고맙습니다. 자,
네, 하나만. 하나, 죄송해요.
자, 자, 자.
이렇게 가져가시고.
도시락 주고, 누가 젓가락 주고.
네, 도시락 꺼내주세요.
자, 예.
감사합니다. 이 사람.
아, 주. 자, 가져가시오.
네.
오케이.
네.
오케이. 식사하세요. 자, 식사하세요. 장비 잠시 대기.
대기. 대기, 대기.
자, 식사하세요.
네?
이거 나오는 거 가가 있어. 나도 하나 얻었다.
자, 5개 받아가세요.
네, 감사합니다.
예, 받아가세요.
고마워요. 소스가 빠져요. 네, 됐습니다.
예, 따실 때 드세요.
네, 잘하고 계십니다.
자, 따실 때 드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계십니다.
예.
네, 여기 있습니다.
자, 식사하시고.
응, 소스, 소스. 소스 어디로 가?
우리가 준 이 거기서 지금 서고 있습니다. 여기 바로 1인용 텐트입니다. 좋죠? 예. 중앙역 마치고 부산역에 왔습니다. 부산역에 이제 전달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님이 이래 자고 있습니다. 반장님 식사하세요. 현재 노숙자가 부산역 역산에 있습니다. 이렇게 두고 갑니다. 여기는 부부가 합니다. 얼굴은 안 나옵니다. 날이 많이 풀렸는데, 자, 건강 유의하시고, 예, 고맙습니다. 예, 이제 마지막입니다. 저 아줌마 있는데 주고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식사하이소. 예.
이제 부산역 사역 다 마쳤습니다. 오늘 준비한 35개 다 준비해서 이제 마치고 제 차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2025년 처음으로 하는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밤 노숙자 성기, 오늘 여러분들 감사하고 늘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여러분들의 돕는 그 따뜻한 손길이 이렇게 세상을 그나마 밝게 하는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되시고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